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어 강의 시험을 강의하는 지독한 영어의 전쌤입니다. 자, 오늘 강의는 우리 기회동 2회예요. 기출회독 동형이고 지난번에 제가 1회 강의 10문제 찍었거든요. 오늘은 2회 들어가기 전에 간단한 그 향후 진행 방향에 대해서 약간 수정해 말씀드릴 게 있는데, 원래 이거 제가 그 실제 기출하고 동일하게 이제 20문제씩, 그래서 10문제 10문제 해가지고 항상 강의 그렇게 했었으니까 총 한 3세트 정도 계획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뭐 사실 같은 얘기긴 해요. 같은 얘기예요. 그러니까 아침에 3번 먹고 저녁에 4개 줄까, 아니면 아침에 4개 주고 뭐 저녁에 3개 줄까, 뭐 같은 얘기긴 한데, 아무래도 수험생 입장에서는 그 한 세트가 20문제면 제가 강의를 갖다가 나눠서 올려도 어떤 느낌이냐면, 아, 그래도 빨리 이걸 좀 해야 되는데 이런 식의 약간 burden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그냥 10문제, 10문제, 10문제 이런 식으로 그냥 약간 독립된 세트식으로 구성해가지고 총 6세트 6강의를 지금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1강을 했고요. 이번부터 이제 2강 갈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지난 강의하고 이어진다면 이제 11번부터 나가야 되는데, 그냥 이번 강의부터 해가지고 1번부터 10번, 또 다음 강의도 1번부터 10번 이런 식으로 약간 분절해서 나갈게요. 이게 사실은 5문제씩 나눠보는 건 어떠냐 이 얘기도 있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좀 있으면 이제 시험 보러 가야 되니까 마지막에 이런 강의가 도움은 되긴 되겠지만, 그래도 한 번에 뭐 20개씩 하는 건 좀 부담스러우니까 좀 더 나누면 어떻겠냐라는 얘기도 있었는데, 5개는 좀 내가 봤을 때는 약간 적은 감이 솔직히 말하면 있어요. 그래서 10개, 10개 이렇게 좀 나눠서 진행할게요. 자, 이게 진행상에 대한 약간의 수정사항이었고요. 자, 갑시다. 자, 첫 번째 거는 그 13년 지방직에 나왔던 문제 중에 이제 순서 배열입니다. 순서 배열인데, 뭐 이게 계속 반복이죠. 순서 배열, 그 다음에 문장 삽입, 그 다음에 논지일탈, 동일어구, 그 다음에 접속사, 대명사, 그 다음에 GS. 그런데 이제 요거 중에 가장 많이 우리가 이제 쓸 수 있는 건 사실 이 부분이죠. 접속사, 대명사. 이 동일어구라는 거는 결과론적인 얘기야. 나중에 이제 답 또는 지문을 보고 분석해 보니까 들어간 도입부에 A라는 단어와 또는 B나 C에 나왔던 요 단어가 뭐 똑같더라. 그래서 이게 와야 된다. 이제 결과론적인 얘기고, 맨 처음에 우리가 가장 쓰기 좋은 거는 이제 이 접속사와 대명사. 특히나 이 접속사 파트에서 마이너스에 해당하는 접속사가 나오면 본문 중간에 어딘가는 이제 마이너스 구조가 나오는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내용도 미리 예상해 볼 수도 있고, 또 대명사 같은 경우는 문장 처음에 나올 수도 없고, 또 대명사는 바로 앞에 선행사가 나와야 되니까 선행사, 대명사 우리가 케미도 맞춰볼 수가 있고. 자, 이렇게 접근했으면 좋겠어요.
들어가는 도입부에 보시면 어떤 reply 대답이 있는데 이런 거 의미 없고요. Money doesn't grow on tree니까 돈이라는 것은 나무에서 자라지 않는다. 돈이라는 것은 나무에서 자라지 않는다. 이게 별뜻 없습니다. 이게 한국에서 많이 쓰는 표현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야, 너 땅 파면 돈 나오는 줄 아냐? 뭐 이런 뉘앙스야. 야, 돈이 어떻게 해서 나무에서 커. 그러니까 이거 사실 이 독해지문에서는 중의적인 의미죠. 첫 번째가 정말 나무를 통해서 우리가 돈을 벌 수도 없다는 얘기도 있고 또는 가만히 있으면 나무에서 돈이 생기는 것처럼 돈이 생기냐? 안 생긴다. 이런 의미도 있고. 아무튼 들어간 도입부는 이제 이런 식의 숙어 또는 속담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들어간 도입부입니다. 그러면 뭐 ABC 됐죠? 뭐 답은 이제 여러분 다 풀고 이거 보는 거니까 CBA인데 보시면 알겠지만 A번에서는 이러한 특징을 고려해 보았을 때, 그러니까 보자마자 나올 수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이거 자체가 대명사인데 이러한 특징들이라는 선행사가 앞에 나오지 않았으니까 땡이고. 자, B번 보면 더욱이 because of 뭐뭐 때문에 산림 경영의 장기적인 속성 때문에 이것도 읽자마자 무조건 못 나옵니다. 왜냐하면 앞부분에 돈이 나무에서 자라지 않는다고 나왔는데 갑자기 더욱이 아시겠지만 이 furthermore라는 건 플러스 재진술이잖아. 그러면 이 B번에 이 내용이 나오려면 바로 앞에 뭐 forest management가 됐든 뭐 long-term nature가 됐든 whatever 뭐가 됐든 간에 꼭 관련된 내용이 나와야 그 다음에 furthermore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지. 아무런 내용도 안 나오다 갑자기 이게 나와? 무슨 말 이해하시죠? 자, 그래서 3번부터 시작하는 거고 역설적이게 반어적으로도 forest management, 그래서 숲을 경영하는 것은 영역이다. 이것이 적용되는 영역이다. 그럼 여기서 this가 의미하는 건 뭡니까? 요 앞에 나온 야, 일반적으로는 돈이 나무에서 크지 않는다고 하지만 실제로 있잖아. forest management, 숲을 가꿔서 판매하는 사업에 있어서는 실제로 돈이라는 게 나무에서 나와. 이런 뉘앙스입니다. 동의하시죠? 그래서 이걸로 갈 수 있는 거고 뭐 답은 이제 C 찾았으니까 답은 4번이 바로 나오는 거고 C번에 뭐가 나오냐면 요 investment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게 이제 일로 가는 거예요. 동의하시죠? 그래서 답은 CBA 이렇게 푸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자, 문법 문제 하나 하고 갑시다. 이거 14년도에 나왔던 건데 여기 나오는 것도 다 잘 나오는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밑줄을 제가 만들었는데 이게 자꾸 이게 밑줄이 잘 안 나오네요. 그래서 요걸 갖다가 글씨를 갖다가 이렇게 뭐지? 이렇게 이탤릭 칠이라고 해야 되나? 옆으로 누웠는데 잘 안 보여, 누운 것도. 자, 하여튼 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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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다음에 3번에서는 좀 길어요. 여러분 다 요 교안 보고 계시죠? 이거고 4번에서는 뭐 이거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1번에서는 물어보는 건 뭐 쉽다. 그죠? resemble 뭔 동사예요? 타동사죠. 타동사니까 뒤에 like 오지 않는다. 이 resemble라는 단어가 기출 다 합치면 한 10만 년 동안 한 세 번 정도 나온 것 같은데 대부분 나오면 있다. 이게 나옵니다. 첫 번째 resemble은 like 쓸 수 없다. 맞죠? 타동사니까. 또 하나가 이거 한번 나왔었어요. is resembling. 이거 진행시제 쓸 수 없습니다. 그래서 resemble 보면 1번 resemble like 타동사니까 이거 쓸 수 없다. 2번 진행, 하나 더 수동태 불가하다. 이거 다시 한번 좀 정리해 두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is resembled 이거 쓸 수도 없고 is resembling 이것도 쓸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한국말에서는 우리가 서로 뭐 닮아가고 있어요. 말 정말 잘 되지. 뭐 서로 알아가고 있는 중이야. 다 못 씁니다. 영어에서는 상태 동사는 진행 시에 쓸 수 없다. 다시 한번 remind 했으면 좋겠고. 자, 2번에서는 which report인데 which부터 여기까지 했으니까 이거 관계대명사 절에 밑줄이 그어져 있잖아. 그러면 우리가 제일 먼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격, 주격이냐 목적격이냐. 첫 번째가 주격이 맞냐 목적격이 맞냐 격 문제. 두 번째가 수일치 또는 관계대명사냐 또는 관계부사를 써야 되냐. 그러니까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첫 번째가 격. 주격이냐 목적격이냐 소유격이냐 요 격 따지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완전한 게 아니냐 불완전한 게 아니냐. 그래서 관계 대명사가 맞냐 관계 부사가 맞냐. 세 번째가 뒤에 해당하는 동사에 관련된 수일치. 이런 정도가 이제 시험에서 나오는 포인트고 더 이상은 없습니다. 이거는 결론적으로 바로 말씀드리면 which report인데 바로 앞에 요 매거진이라는 s가 붙었죠. 그래서 s가 쓸 수 없고 복수로 받아야 된다. 2번 틀렸고요. 자, 3번. 자, 3번 항상 밑줄 그은 건 제가 자리 보라는 거잖아. 항상 자리 보는 건데 there are니까 우리 배웠다시피 이게 동사고 동사 앞에 나온 there를 해석하지 않는다. 동사 뒤 뭐 나옵니까? 주어입니다. 그러니까 이 밑줄 그은 게 뭐예요? 주어예요. 주어. 주어예요. 자, 주어가 될 수 있나 보면 women's magazine 여성들의 잡지니까 당연히 주어가 될 수 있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얘를 어떻게 볼 거냐는 거야. 커버를 갖다가. 선생님, 사전 찾으니까 커버가 표지라는 명사가 있던데요. 있어. 그러면 얘가 명사면 명사 명사? 안 되잖아, 그런 건. 특정한 복합 명사 그럴 경우에만 명사 명사 가능긴 한데 그거는 공무원에서 출제되는 파트가 아니니까. 그럼 무슨 말이냐면 이걸 갖다가 동사로 보면 여기도 동사 나왔고 여기도 동사 나왔는데 이건 주어 자리니까 동사가 나올 수가 없잖아. 이해하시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명사 명사로 봐도 틀렸고 명사 동사로 봐도 틀렸고 어떻게 봐도 틀렸다는 거죠. 동의하십니까? 이제 만약에 맞게 고친다면 앞부분에 명사가 나왔고 뒷부분에 명사 명사 나왔으니까 이거 우리 배웠잖아. 뭘로 고치면 돼 이거? 분사구문. 현재 분사로 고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ing로 고치면 이렇게 후치 수식하는 형태로 바뀌면 이건 또 적절하겠죠. 그래서 3번도 틀렸습니다. 자, 4번 those interest에서 those who are 이거 생략된 거. 이건 뭐 원체 기초적인 내용이니까. 그래서 사람들이란 뜻이고 항상 선행사든 뭐든 사람에 관련된 단어가 나오면 감정 유발 동사 뭘 씁니까? ing가 아니라 pp 씁니다. 이거 무조건 시험에 나오는 포인트예요. 그죠? 그래서 답이 4번 맞습니다. 자, 이거 14년도 국가직에 나왔던 건데 이번에 지방직에서도 얼마든지 나올 수 있고 다 빈출되는 포인트니까 이게 제가 이거 지금 기회동 만들면서 문법 문제 좀 다시 다 보잖아요. 그런데 아, 이거는 기출이긴 하지만 출제 비중이 좀 높지가 않고 좀 이상해. 그런 건 제가 다 뺐어요. 어차피 파이널로 여러분 다시 한번 회독해서 가자는 게 이 강의의 목적이니까. 그래서 제가 요 강의에서 뽑은 거는 여러분 다시 한번 좀 회독하세요.
자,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이제 주제하고 요지가 제일 많이 나오고 또 빈칸 같은 거 많이 나오니까 계속 풀어봅시다. 직접 전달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피드백에 대한 거, 인격보다는 업무에 초점 맞춰야 된다. 긍정적인 평가가 부정적인 것보다 더 많아야 된다. 지위와 감정을 고려해야 된다. 이거는 1, 2, 3, 4를 갖다가 국어로 쓰긴 썼는데 되게 나름대로 잘 쓴 거, 잘 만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보자마자 이건 상식적으로 어색하다, 지우자 라는 게 눈에 잘 안 보여. 자, 하여튼 1, 2, 3, 4예요. 자, 바로 합시다. 첫 번째 문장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뭐가 보이죠? should 나오죠. 항상 독해 지문에서 당위성. 이건 사실 영어가 아니라 국어야. 국어에서도 뭐뭐뭐 해야만 한다, 하는 것이 올바르다. 이런 식의 가치 판단, 당위성이 들어가면 글 쓴 사람의 강한 주장 들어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피드백이라는 것은 뭐 해야 된다? should descriptive. 설명적, 서술적이어야 된다. rather than 뭐뭐라는 것이 아니라 평가하지 말고. 이게 주제문이야. 근데 이거 없잖아, 지금. 어렵잖아. 근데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바로 다음 문장 보면 연결어가 없잖아. 누누이 다시 강조하면 이거 연결어? 이거 연결어 아니에요. 이거는 양보인데 이 앞에 나온 종속절하고 뒤에 나온 주절을 연결하는 거지 이 문장과 이 문장을 연결하는 연결어는 없는 겁니다. 이거 제가 연결할 때 많이 강조했습니다. 그러면 당신이 아무리 화가 난다 하더라도 자, 뭘 강조하는? 이거 강조하는 거야. Keep the feedback job related. 아, 이해했다. 설명적이어야 된다. 업무와 연관된 것으로 유지해야 된다. 동의하십니까? 그래서 답이 몇 번이에요? 2번으로 바로 갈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 문장 보면 telling people이니까 이거 뭐야? 에세 진술 예시가 나오는 거죠. 다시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부분에 뭐가 나오면 should가 나오든 have to가 나오든 must가 나오든 당위적 진술이 나오면 뭐 이런 것도 잘 나와. need to 뭐 할 필요가 있다 이런 거. 그죠? 이게 누구 생각에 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글 쓴 사람이 생각했을 때 그게 맞는 거니까 할 필요가 있다고 주장하는 거 아닙니까? 이런 포인트. 그래서 should 바로 뒤에 뭐 나왔습니까? job related. 답은 2번. 오케이. 자, 여러분. 요 4번 문제하고 몇 번 문제니? 5번 문제. 이 두 개가 제가 이번 강의에서 제일 강조하고 싶은 건데 이게 14년도 국가직에 나왔던 거고 이게 17년도 국가직인데 뭐 뒤에 또 나옵니다. 근데 이게 최근에 그 서울시 2022년 서울시에도 똑같은 게 나왔었어요. 자, 뭐냐면 자, 봐요. 여러분 이거 예전에 회독했으면 기억할 거예요. 자, 4번 보면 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건데 해봅시다. 자, 과학은 너무너무 좋아요. 과학과 테크놀로지에서는 빠르게 빠르게 성장 발전하고 있습니다. 과학에 대한 믿음이 약해지고 있어요. 과학 연구라는 것이 민간 영역에서 많은 지원을 받고 있어요. 자, 무슨 말이냐면 물론 4번은 엄밀하게 따지면 민간 쪽에서 과학에 대한 연구 지원 자금을 많이 준다는 거니까 이게 꼭 좋은 거냐 나쁜 거냐 그렇게 의미를 표할 수도 있겠지만 적어도 과학에 많은 지원 투자한다는 얘기는 과학에 대해서 긍정적인 평가가 있다는 게 전제 깔린 거 아닙니까?
그럼 1번에서도 과학은 매우 좋다. 2번에서도 빠르게 빠르게 성장 발전하고 있다. 4번에서도 많은 도움을 받고 있다. 그런데 몇 번? 3번만 유독 얘만 눈에 띄게 사람들이 뭐한다? 과학에 대한 믿음을 갖다가 잃어버리고 있다. 과학을 불신한다. 그러니까 1번, 2번은 누가 봐도 플러스라고 갈 수 있고 4번도 큰 틀에서 보면 플러스에 가깝고 3번만 뭐예요? 완전히 마이너스 부정적인 거죠. 물론 본문을 보고 가면 이제 더 꼼꼼하긴 하겠지만 여러분이 1, 2, 3, 4 보기문항 분석한 상태에서 이것만 이상하네? 따네? 그래서 몇 번? 3번. 이거 강조하려고 제가 이거 회독하는 겁니다. 지금 이거 강의하는 게. 여기 보면 중간에 과학 좋다 하다가 바로 but 나오고 이제 나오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찾는 것도 이제 좋긴 좋은데 또 말씀드리지만 보기 문항 분석해서 이렇게 이상한 거 혼자만 동떨어져 있는 건 뭐 한다? 답이 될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다. 네 개를 분석했는데 두 개가 서로 대조구조야. 둘 중 하나가 답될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다. 네 개를 분석했는데 두 개가 비슷해. 근데 나머지 한 개가 하나가 이 두 개하고 좀 반대야. 그럼 이 새끼가 답이야. 이거 거의 예외도 없습니다. 기출문제 분석해보면. 강조합니다. 4번. 자, 그 다음 5번이요. 얘도 마찬가지야. 이것도 얘가 예전에 제가 3.0에서도 한번 강조했던 문항 분석하고 똑같은데 세계화라는 것은 빈부격차의 갈등을 더 고조시키고 있다. 부정적인 뉘앙스고요. 전 세계 경제라는 것은 가난한 사람들을 갖다 희생시킨다. 자, 이제 이런 정도는 여러분이 약간 센스를 발휘했으면 좋겠어. 이 세계화라는 게 뭐냐면 이게 항상 글로벌 이코노미하고 연결되는 게 세계화죠. 그죠? 동의해요, 지금? 아니, 세계화가 말 그대로 세계화, 쉽게 말하면 세계화 뭐 미국화 아닙니까? 무역 장벽 허물고 인적 교류든 물적 교류를 갖다가 전 세계적으로 확산 보급시키자는 게 세계화잖아요. 그죠? 그럼 얘도 안 좋은 거잖아. 가난한 사람들 희생시키니까. 세계화라는 것은 무지하게 좋아요. 누구한테나 다 좋아. 100% 다 좋대요. 자, 4번 보면 정부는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이거 보입니까? 무역의 흐름을 갖다가 규제 통제하고 있다. 여기서 말하는 무역의 흐름이라는 게 본문을 좀 더 보면 더 이제 더 디테일하게 알 수 있겠지만 당연히 이게 의미하는 게 이 세계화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왜 세계화라는 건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교역, 교류를 얘기하는 거니까. 그럼 여기도 보면 이 3번만 세계화라는 거에 대해서 마이너스고, 맞죠? 아니, 마이너스가 아니고 얘만 플러스고 얘는 뭐야? 마이너스고. 그러면 이건 1번하고 3번은 100% 반대 문항이고, 동의하시죠? 100% 반대 문항이고 2번하고 4번이 누구 편에 쓰냐? 이게 1번 편에 쓴다는 얘기지. 이게 굳이 이제 분석해 보면 본문을 보기도 봐야겠지만. 그래서 1, 2, 3, 4 보기 문항 분석 통해서 몇 번이다? 4번으로 갈 수 있다. 이게 지금 한 2, 3년 만에 한 번씩 이렇게 계속 나온다. 뒤에 또 나와요. 제가 이게 또 해줄게요. 근데 계속 말하지만 이거 내가 만든 문제 아닙니다. 이거 기출이야, 기출. 동의해요? 오케이. 강조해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의문문, 의문 나오고 나오죠. 동의하시죠? 그래서 답 몇 번이에요? 3번. 오케이.
자, 14년에 또 나왔던 뭐 속담 요지 주제인데요. 1번에서는 노력이 완벽을 만든다. 2번 건전한 신체, 건전한 정신은, 그 다음에 3번에서는 경험이 가장 중요하다. 4번에서는 시간은 아무도 안 기다린다. 시간의 소중함. 여러분, 1번에서 보면 연습이 완벽함을 만든다. 이걸 통해서 강조하고 싶은 내용이 뭡니까? 연습 열심히 하자? 뭐 그러긴 하죠. 연습이긴 한데 여기서 연습하는 게 뭐야? 그렇지. 이게 노력의 중요성입니다. 그래서 1번을 봤을 때 아, 노력을 되게 강조한 내용이구나. 이렇게 이해할 수 있어야겠고, 2번 보면 이거 소리 몸, 소리 의식 아닙니다. 알죠? 그건 아니야. 이거 형용사야. 건전한 신체, 건전한 정신이다. 건전한 신체, 건전한 정신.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야? 아, 이거 의외로 무슨 말이냐고 물어보면 대답 잘 못하대. 무슨 말이야, 이거? 건전한 신체, 건전한 정신. 뭐를 강조하는 거야? 물론 두 개 다 중요하지만. 그렇지. 몸이 건강해야 정신도 건강하다는 거야. 몸이 건강해야. 그러니까 물론 2번에서는 두 개 다 중요하긴 하지만 그중에 무엇을 강조하는 겁니까? 신체가 건강해. 몸이 건강하면 마음도 건강해지고 의식도 건강해. 요거야, 이거. 이거 어디 쓰면 잘 어울려? 헬스클럽에 들어갈 때 이거 써놓으면 참 좋아. 헬스클럽에 들어갔을 때. 자, 그 다음에요. 경험 됐고, 이건 시간의 소중함. 자, 이건 모순되는 건 안 보여요. 자, 첫 번째 문장 보면 exercise extend에서 운동의 이점이라는 것은 extend far. 자, 이거 안 알고 있나, 그지? 강조의 부사 나왔네. 강조의 부사. 능가한다, 능가한다, extend far, 능가한다. 피지컬 헬스니까 뭐야? 신체만 건강해지는 것이 아니다. 운동하면 신체만 건강해지는 게 아니다. 이거 저한테 배운 분들은 쉽게 알 겁니다. 이 강한 주제 또는 지 뉘앙스 확 풍기죠. 자, 바로 다음 문장 보니까 연결 없이 many people 갑니다. 그죠? 뭐예요? 플러스 재진술이지. 자, 이거 내가 계속 얘기해. 이거 공식이야, 공식. 뭐가요? As! As! As as 나오잖아. 자, 제가 as as 나오면 항상 뭐라고 했어요? 두 번째 as 나온 게 뭐다? 구정보. 앞에 게 뭐다? 신정보. 또 하나, 신정보가 무엇이다? 주제, topic, main idea, 강조하는 키워드가 무지하게 잘 나온다. 이거 제가 구문할 때 항상 강조하죠. 누누이 말하지만 as as 원급 비교다, 동등 비교다, 뭐지? 문법적으로 같은 게 와야 된다. 그거는 구문이나 문법 때 하는 거고, 그게 독해에서 무슨 상관입니까, 그게. 독해에서 as as는 뭐다? 뒤에 거 as가 아니라 앞에 as가 중요한 포인트다. 거기 주제 나온다. 이거 항상 알아야겠지. 그럼 여기서도 보면 뭐를 강조합니까? 아하, 정신적인 거, spiritual. 그럼 여기서 결론적으로 말하고 싶은 건 뭐냐? 운동을 하면 몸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뭐도 좋아진다? 건강도 좋아진다. 운동하면 뭐도 좋아진다? 마음도 좋아지고 정신적인 건강도 좋아진다. 결론적으로 다 뭐예요? 운동의 이점. 여기서 운동의 이점 나타내는 건 뭐밖에 없어? 이거밖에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처음 한 두세 줄 보면 다 바로 나올 수 있죠. 전혀 불안하지 않습니다. 이 마지막에 보면 이것만 보면 딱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결과가 다음과 같다. 참여자들이 뭐 한다? 정신적으로 좀 더 똑똑해졌다. 이런 working program. 그럼 여기서 working program이 뭘 것 같아? 그렇지. 운동이겠지. 중간에 스터디 나오고 보는 거 이게 다 예시겠죠. 동의하십니까? 오케이.
2번. 자, 다음. 이게 15년도 국가직에 나왔을 때 이 한 문제 때문에 예전에 좀 난리가 났었던 기억이 납니다. 왜 난리가 났었냐면 어렵다고, 어렵다고, 어렵다고. 아, 이거 내 기준 따지면 이거 별표 한 개짜리예요. 자, 이거 뭐예요? 이거 논질탈이야. 그죠? 논질탈. 논질탈인데 항상 어떻게 풀라고 했어요, 여러분? GS야, 이거. 기출문제 분석해보면 예외도 없어. 자, 첫 번째 문장에서 막히면 이제 풀기가 힘든 거죠. 첫 번째 문장에서 막히면. 계속 말씀드리지만 문장을 딱 봤는데 문장의 구조가 참 삐리리해. 그럼 우리 뭐 찾아 무조건? 그렇지. 동사 찾는 거지. 똑같이 중요하대. Equal importance. 똑같이 중요해. 뭐 정복전쟁? 뭔가 정복하려고 전쟁한다는 거죠. 전쟁에 있어서 똑같이 중요해. 주어. Germs. Evolve in human society domestic animal이니까 동물들하고 함께 인간 사회에서 진화 발전된 germs, germs, germs. 세균, 세균, 세균. 뭐라고 하냐? 병원체, 병원균. 자, 세균, 세균, 병원균, 병원균이 정복전쟁에서 똑같이 중요하다. 그럼 뭐냐? 첫 번째 문장이 주제문이에요. 내가 계속 강조하지 마. 아, 자기가 주제문이라고 importance라는 단어까지 써줬네. 그러면 첫 번째 문장에서 여러분은 germs가 어떻다? 중요하다는 거잖아. 그럼 키워드가 뭐야? Germs가 중요하다. 그럼 뭐 잡고 들어가는 거예요? Germs 잡고 들어가는 거야. 내가 계속 반복하지만. 지가 나와봐야 germs가 나오든지 germ하고 동의어 뭐 바이러스가 나온다든지 뭐 disease가 나온다든지 이렇게 단어를 바꿀 수 있겠지만 어떻든 간에 지금 있잖아. 그 뒤에 나온 내용은 요 부처님 손바닥 안에 있는 것처럼 이 germs라는 단어 안에서 놀아야 돼. 근데 계속 말하자면 이렇게 푸는 거야. 자, 1번 뒤에 보니까 자, 바로 할게. 이거는 요 germs 나오고요. 2번, 2번, 2번 안 나오고요. 3번 germs, 4번 germs. 그러니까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걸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해석해서 풀려고 하면 첫 번째가 시간이 너무너무 많이 걸리고 두 번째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건 두 번째고 있잖아. 어떻게 돼요, 여러분? 그러지. 오히려 TMI 걸리면서 해석이라도 완벽하게 되면 되는데 해석도 완벽하게 안 되잖아. 그러니까 잠깐만 소설 써야 되고 이런저런 막 상상해야 되고, 물론 상상력은 우리한테 너무너무 소중해요. 그죠? 그냥 평상시 때 상상력을 정말 강조하니. 그런데 문제 풀 때는 상상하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점, 점, 점 몇 번? 어딨니? 2번. 자, 이해하시죠? 아, 그래서 이것도 푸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이런 정도면 국가직에 나오긴 했는데 난이도가 상당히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상상, 첫 번째 문장 여러분 사활을 걸어야 돼요. 첫 번째, 뭐 가끔 뭐 두 번째 정도까지 가는데 서론 부분에 사활을 걸고 첫 번째 문장을 최대한 꼼꼼하게 읽어야 돼. 그러니까 이 첫 번째 문장을 봤는데 똑같이 중요한데 정복 전쟁은 였는데 세균인데 진화 발전하는데 인간 사회인데 domestic인데 그러고 이렇게 넘어가지 말란 말이야. 넘어가지 말고 이 첫 번째 문장을 갖다가 세 번이고 네 번이고 다섯 번이고 여기다 여러분 시간을 투자해야 돼요. 그래서 서론 부분에서 여러분이 이해가 돼야 그 다음에 좀 애매모호하다 하더라도 아, 서론에서 이런 이러한 내용이 나왔으니까 이건 비슷한 것 같아. 이건 벗어나는 것 같아. 잡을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강조합니다. 항상 모든 독해지문에서 처음 세 줄 세 번. 이거 내가 예전에 책 쓸 때도 항상 삼선 법칙이라고 많이 강조했었는데 서론 부분 놓치지 마세요. 다음. 자, 이건 15년 국가직에 또 나왔던 건데 이거는 거의 뭐 순서 배열에서 화석이 된 문제죠. 바이블입니다. 동의로 <laughs> 찾아서 푸는 거. 들어가면 첫 번째 그 도입부에 뭐가 나왔나? A draft warm air set off this storm이니까 상승기류가 뭐 이런 것을 만들어낸다. 됐죠? 그거 나온다는 건데 1번, A번, B번, C번인데 자, 이 a draft가 나왔으니까 그죠? 와, 쌤 설마 이렇게까지 계속 나와요? 아, 나오잖아. 이거 뒤에도 이렇게 푸는 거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얘가 당연히 1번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 B 찾은 다음에 A냐 C냐 가는 건데 A에 보면 뭐가 나와요? This more buoyant가 나오죠. 근데 B 끝부분에 6에 나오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게 1로 가겠지. 1번, 2번, 3번. 동의하십니까? 이거 이렇게 푸는 거예요, 이거. 계속 강조합니다. 이게 사실은 국가직에 2015년에 국가직에 나오긴 했는데 이게 내가 11년인가 10년으로 기억하는데 서강대학교 편입 문제 나왔던 지문이에요, 이게. 제가 이거 예전에 15년 거 이거 기출 분석해서 하는데 아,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봤는데 근데 분명히 공무원 기출은 아닌데 아, 내가 나중에 뒤져보니까 이게 서강대 기출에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공무원에 쓰는 게 종종 있잖아요. 편입 기출에서도 많이 애용을 하는 것 같아요. 자, 합시다. 그래서 BAC 됐고요. 자, 그 다음 9번 들어갈 위치로 가장 적절한 거. 자, 문장 삽입입니다. 항상 문장 삽입할 때는 삽입되는 문장 갖다가 최대한 좀 꼼꼼하게 보는데 꼼꼼하게 볼 때 첫 번째가 대명사가 나오느냐 또는 접속사가 나오느냐. 이거 꼼꼼하게 보는 거죠. 두 번째 내가 몇 번 강조했지만 뭐도 봐요? 시제, 현재냐 과거냐 이런 것도 한번 보시고 동의하시죠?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연결 하나 나오네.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다행스럽다는 얘기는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그럼 앞에 뭐 안 좋은 얘기가 나왔었나 봐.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그녀가 드신 supper가 동사, 그녀가 뭐한다? 피곤하게 만들어서 그녀를 갖다가 잠에 빠지겠다. 잠이 쉽게 들게 만들었다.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그녀가 밥을 헤비니까 많이 처먹은 거예요. 나하고 좀 비슷하네. 야식 때문에 좀 미치겠는데. 자, 그녀가 먹은 야식이 그녀를 갖다가 잠들게 만들었다. 그럼 나는 뭘 찾냐, 본문에서. 뭐 안 좋은 일을 했다가 그녀가 누군지 모르잖아. 그럼 그녀도 대명사니까 그녀도 찾아야겠고 밥 먹었는데 잠들겠다. 동의하세요? 기도할 차례였다. 말도 안 되고. 그러니까 이게 여기에 들어가든 여기에 들어가네 요 뒤에 나온 문장이 얘하고 연결이 돼야 될 거 아니야. 무슨 말이냐면 2번도 보면 연결어가 따로 안 나오지, 3번도 보면 연결어가 따로 안 나오지, 4번도 보면 연결어가 따로 안 나오지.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그러면 어디에 집어넣든 간에 바로 뒤에 나온 내용 또는 바로 앞에 나온 내용이 얘하고 연결되어진다고. 그러면 3번을 보면 그녀는 뭐 했냐? 그렇지, 바로 나오죠. 이미 코를 골고 주무시기 시작했다. 그럼 앞에 뭐 나왔어요? Fall asleep. 이게 바로 연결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하나 하나 다 이러지 말고 이게 정말 이거 요령으로 푸는 거예요. 빈칸 들어가는 걸 봐서 앞뒤를 갖다가 빨리 보란 말이야. 빨리 보고 이걸 우선 이거는 꼼꼼하게 여러분이 분석해서 들어가야지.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그녀가 밥 많이 먹어서 쉽게 잠이 들었다. 이제 이 내용은 기억하시고 2번 우리가 마침내 retire for the night인가 밤이 되어가지고 일을 그만뒀을 때 뭐뭐 했다? 3번 그녀는 이미 코를 주무르기 시작했다. 어, 이거 같은데, 이거 같은데? 어? 나는 take up my letter니까 나는 편지를 꺼냈다. 동의하세요 지금? 코를 골고 주무르기 시작했다. 이제 앞에 나옵니다. 나는 두려웠다. 그녀가 말을 멈추지 않고 계속 할까봐. 그래서 이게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나한테 말을 계속 걸었던 게 아니라 식사 많이 하셔서 잠에 드셨다. 동의하십니까? 오케이. 자, 마지막 10번이요. 이것도 A, B, C, C니까 처음에 나올 수 있는 건 A, B 다 되고 C도 되고, 그죠? 들어간 도입부 보니까 from the invention of wheel to the light bulb니까 바퀴 또는 전구에 이르는 발명에 이르기까지 발명품이라는 것은 사회를 발전 진보시키고 있다. 사회를 발전 진보시키고 있다. 발명품들이라는 것은 사회를 발전 진보, 사회를 갖다가 좀 더 나게 만들고 있다. 게다가 interactive media can be에서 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거 게다가야. 그럼 플러스 첨가야. 그죠? 그런데 여기 interactive media라는 얘기가 나오려면 앞부분에 있잖아. 미디어든 interactive든 나와야 돼. 계속 말씀드립니다. 선생님, A번 나와도 말 되는 거 같은데요? 아니, 말이야 다 되지. 술 처먹고 횡설수설해도 말은 다 되니까. <laughs> 제발 문제 풀 때 그렇게 풀지 말라고요. 알겠죠? 어? 말이 되는 것 같은 거 없어. 또 이거 나오려면 앞부분에 이거든 이거든 뭔가 관련된 내용이 나와야 된다고. 근데 앞에 뭐 나왔어? 그냥 발명품 나왔잖아. 됐죠? 땡. 자, B번 보니까 최근에 발명품이라는 것은 컴퓨터다. 아름답네. 어? 누누이 말하지만 동일없고 17년에 나왔던 거예요. 결과적으로 컴퓨터의 발달이라는 것은 이거 누가 봐도 C는 모든 거 아시죠? 그죠? 어. 발전이 사회를 발전시킨다. 결과적으로 컴퓨터 네트워크가 갑자기 왜 튀어나옵니까? 몇 번? 1번. 그래서 컴퓨터가 발전했다. 하나의 중요한 컴퓨터 테크놀로지라는 것은 high education ability에서 컴퓨터 써가지고 뭐뭐뭐 할 수 있다. 그러면 당연히 여기 컴퓨터 얘기 계속 나오는데 여기 interactive media가 나오고 여기 컴퓨터 나오니까 1번, 2번, 3번. 그래서 답이 B, C, A로 갈 수 있죠. 동의하시죠? 이렇게. 자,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기회동 2회예요. 나름대로 제가 뭐 나중에 3회 때, 4회 때도 말씀드리겠지만 이거 문제를 뽑으면서 아, 이건 너무너무 쉽다라는 거를 지금 집중적으로 뽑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기도 했어, 솔직히. 왜냐하면 이 마지막에 final인데 아, 정말 이건 난이도가 높아서 이거 진짜 어려운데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열심히 풉시다는 건 사실 별 도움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항상 평상시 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러이러한 포인트만 잡으면 이건 답이 바로 나오는 거니까 이런 포인트 잡는 연습을 다시 한번 하자는 게 이 기회동의 근본 취지니까 그렇게 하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어딨니? 아까 그런 거 이거 말할 것도 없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그죠? 이거 수험생 입장에서는 되게 어렵다고 느낄 수 있는 건데 이런 부분도 제가 웬만하면 이거 기회동에 다 담으려고 노력했으니까 여러분 좀 회독 계속 하시고 계속 말씀드립니다. 계속 여러분이 여러 개 준비해야 되잖아. 최근에 또 전공 과목에 대한 부담도 더 많이 늘어나고 있으니까 이거 통해서 제가 강조하는 포인트 좀 잘 회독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2회 강의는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수고했습니다.